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 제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백이십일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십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어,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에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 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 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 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게 한 성막을 이을지어다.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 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어, 건축을 할 때 설계도가 있죠. 설계도면이 있는 거죠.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 터를 다지고 그 터 다진 그 기초 위에 골조를 세우고 그리고 거기를 이제 어, 살을 채우면서 덮, 덮는 거죠. 그리고 그 어, 다음에 내부 인테리어를 하는 것처럼 건축은 그렇게 아름답게 지어집니다. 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건축과 그 건물은 어, 사람들이 보기에 사용하기에 이렇게 어, 잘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오래가는 건물, 막 몇백 년이 됐는데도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그 건물들은 어떻게 저런 어, 생각을 했지? 저렇게 둥글게 그 지붕을 만들어서 이렇게 비가 새지도 않으면서도 이 빛이 들어오게 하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만들었지 하는 그런 실용적이면서도 아름다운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건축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일의 말씀, 주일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일주일을 살아가는 기초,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건축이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주일 한 번이지만 이 주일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이 원동력을 따라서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건축이 되고 이 일주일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또 아름답게 이것을 통하여서 어떻게 지어져 가는지 건축되고 꾸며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아름답게 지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시면 이십오 장에서 성막 안 지성소와, 지성소와 성소에 필요한 기구를 말씀하고 계셨다면 이제 이십육 장은 성막 자체의 규격과 성막을 덮는 천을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을 덮는 천의 규격과 재료를 이제 언급하는데 어떠한 그런 어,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막은 값비싼 천과 실, 실로 짠 열 폭의 양장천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양장이라고 하죠. 각각 다섯 폭의 천으로 이루어진 두 세트가 천 끝에 달린 오십 개의 고와 오십 개의 금 갈, 갈고리로 연결되었다고 합니다. 그 천의 길이는 십이 점 육 미터, 넓이는 일 점 팔 미터입니다. 밖이나 안 어느 곳에서도 보이지 않는 천까지도 귀한 것을 사용하는데요. 어, 왜 이렇게 귀한 것으로 사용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셨습니다. 우리 몸을 성전 삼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전이라는 것은 누가 거하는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갇혀 계셨다는 얘기가 아니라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몸은 하나님이 거루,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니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몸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전된 우리 속사람을 아름답게 귀하게 꾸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일 절에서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 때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과에 청색 고를 만들어 이어질 다른 끝폭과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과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과에도 고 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 휘장을 연결하게 한 성막을 이룰지며. 아멘.
여기에서 나오는 휘장이 있는데요. 휘장은 성막 위에 쳐진 덮개 휘장입니다. 성막 위에 이렇게 쳐진 덮개 모두 네 겹으로 이루어졌는데 제일 안쪽에 첫 번째 휘장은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이 수놓아져 있었습니다. 그룹이라는 것은 언제 기억나십니까? 혹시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지키고 있었던 그 존재가 그룹이죠. 첫 번째 휘장 위에 덮인 두 번째 휘장은 염소털로 만들어졌는데 그 위에 덮인 세 번째 휘장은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맨 바깥에 덮인 마지막 네 번째 휘장은 해달의 가죽으로 만들어졌는데 그것은 거친 사막의 모래와 비바람을 막아주는 어떤 방풍과 방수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성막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보이는 거룩한 처소로서 광야 여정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의 중심의 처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성막이었어요. 이 천 위에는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보라색, 그 청색이 보라색인데요. 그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장막 안에서만 금 등대의 빛을 통해서 볼 수 있고 밖에서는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범죄한 사람들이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지키던 그룹이 여기에 새겨진 것은 의미가 있는 것이죠. 생명 되신 하나님 앞에 죄 있는 인간이 함부로 나아갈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어떻게 만나야 되나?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삶으로, 어떠한 우리가 건축되어 왔던 그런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속죄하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거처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구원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일 절에 보면 다시 한번 가늘게 꼰 베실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성막을 만드는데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이것은 세슈라고 해서 이집트어입니다. 애굽어예요. 가늘게 짠 베실. 이게 이집트어예요. 즉 이스라엘은 애굽에 있을 동안에 실을 삼고 천을 짜고 수를 놓는 기술을 배웠다는 것이죠. 그때부터 이미 수를 놓았어요. 이렇게 바느질을 해가지고 그 어, 그룹들을 새겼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버리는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시는 일들도 다 하나님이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것을 배웠지? 왜 많은 것을 이렇게 습득했지? 경험하게 하셨지? 저는 군에 있을 때 보직이 열 번 가까이 바뀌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궁금했죠. 처음에는 왜 이렇게 많은 것들을 겪게 하셨을까? 사회에 나와서도 목회의 길을 거, 걸으면서도 많은 사회의 일들을 겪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왜 이렇게 많은 일들을 겪지 않아도 되는데 그냥 순탄하게 목회자의 길을 가도 되는데 왜 이렇게 짐을 나르고 배달을 하고 왜 이렇게 힘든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왜 이런 일들을 할까? 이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힘든 여건에서 왜 이런 일들을 겪게 하시지, 경험하게 하시지? 이 모든 익힐 기술들, 이 가늘게 꼰 베실과 같은 이 기술들이 하나님 앞에 아주 귀하게 쓰임받을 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들은, 이 애굽에서 배운 것들이 결국 무엇을 만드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시고 만나는 그 성막을 만드는 데 쓰이지 않습니까? 왜 군대에 보내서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들지? 왜 내가 겪어도 되지 않아도 되는 일들을 내가 하고 있지? 왜 이렇게 아프지? 어려움을 당하지? 이런 일들이 다 경험이 되고 축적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지어지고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그러한 쓰임을 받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통하여서 온전히 모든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지어질 그 성소로서 사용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칠 절에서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갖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정막에 접어두고 이을 끝폭가에 그 쉰 개를 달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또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아멘.
값싸, 값비싸고 아름다운 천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위에 염소털로 만든 천을 씌우는 음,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붉은 물을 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어 씌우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을 씌웁니다. 밖으로 갈수록 보다 튼튼한 재료를 사용하여서 성막을 덮는 막과 덮개를 만들어서 방수와 방열 효과를 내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물도 들어오지 않게 하고 빛도 들어오지 않게, 그러니까 뜨거움도 들어오지 않도록. 참 놀랍지요. 이렇게 몇 번의 덮개를 통해서 이것을 만들어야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나만 덮어도 되지 않을까? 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외부의 위협을 잘 견딜, 견고하고 튼튼한 그런 성막의 재료처럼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덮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아름다운, 값비싼 아름다운 우리의 마음의 천을 보호하는 그 염소털, 그 위에 붉은 물을 들인 수양의 가죽, 그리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 이렇게 튼튼하게 싸고 싸고 싸는 것입니다. 이 덮개를 아름답고 튼튼하게 잘 유지하는 것이 신앙의 비결입니다. 무엇이 들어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신앙에 이 모든 어, 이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도 그것을 뚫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과의 그, 그 교제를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튼튼하게 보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성막은 이들에게는 생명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인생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타지에 나아가 보십시오. 여행을 가보십시오. 다른 나라를 가보십시오. 어딜 가도 나그네예요. 보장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하루 먹고 하루 사는 거예요. 하루 자고 하루 먹을 때를 찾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성막의 의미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잘 먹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 가는 순간까지 우리는 그러한 레이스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튼튼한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깨지 못하는 그 덮개를 우리 안에 이렇게 잘 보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네 겹이 아니라 수천, 수만, 수억 개의 겹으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보호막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안에서 건축되고 지어져 가면서 아름답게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신앙을 가꾸어 가면서 튼튼하게 다른 그런 방해와 공격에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 순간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만 그럽니까? 이 성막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제사장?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의 장, 그 어떤 어, 성인들만이 아닙니다. 남자만이 아닙니다. 여성도 있고 아이들도 있고, 그렇죠? 이 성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지어주신 하나님의 성전을 통하여서 우리 주위의 사람들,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복을 받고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주님 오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우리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그 성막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거룩하게 지어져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함께 지어져 갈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이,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지어져 갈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것들 하나님 세세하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정교하게 수놓아라. 너 기억해. 그 그룹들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 뭐지? 그리고 이렇게 튼튼하게 만드는 이유가 뭐지? 왜 여기 갈고리를 해서 다 연결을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지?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 가는 순간까지 내가 이렇게 잘 지어지고 또 아름답게 그 각, 각각의 모든 순간마다 우리가 지어져 가는 것이 무엇이지? 어떻게 튼튼하게 방어하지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 하나님 나라 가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영광의 귀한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